안녕하세요.
Hi. 어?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준비된 게 없습니다. 제가
다 읽을 거예요. 제가.
저는 빼고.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열매니저 나나입니다. 짜잔! 저희 대기업 진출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열매니저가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카카오에 왔는데 오늘 오피스 룩으로 한번 입고 와봤어요. 슬랙스에 이렇게 구두까지 신고 평소에 전혀 안 신거든요. <laughs> 이 소리 좀 내줘야겠다. <laughs>
근데 나는 지금 옷에 필요한 게 지금
필요한 거? 아! 우리 회사에도 있는 그 사원증!
저희가 사원증을 드리기 전에 퀴즈를 준비를 했어요.
헉!
카카오 캐릭터 이름 맞히기 퀴즈인데 그래서 네 개 이상 맞히시면 저희가 사원증을 드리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네. 그, 어피치. 너무 쉽죠? 라이언. <laughs> 아, 저를 몰라보고. 얘 걘데? 그, 단무지. 무지. <laughs> 얘 걔다. 네모? 오. 네오? <laughs> 옆에서 오를 이렇게. 포로리. 포뇨? 프? 프라이팬? 아, 얘 아는데. 춘봉이.
한 글자예요.
옥수수? 콘? 어? 어? <laughs> 저 이 이모티콘 진짜 많이 쓰거든요. 힌트 주세요.
수영장 갔을 때 많이
튜브? 어? 진짜요?
마지막.
제이지.
정답.
어? 아, 진짜요? 저 어디서 들은 게 많아요. 제가 프렌 친구들한테 관심이 좀 있어요.
프라이팬?
와, 감사합니다. 이야! 와! 근데 저 약간 지금 허공 보고 있어요. 와, 사원증. 와, 대박. 저도 이제 직원인가요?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권나나입니다. 오늘 처음이어서 많이 어색할 테지만 저의 텐션을 조금 받아주셨으면 좋겠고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눈치가 너무 보여요. <laughs> 지금 너무 긴장돼요. Go go! Let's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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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진짜 크다. 우와, 뭐야? 크루의 상상을 뚝딱 뚝딱 현장. 아니, 회사의 내부에 이렇게 엘이디도 있어요. 아, 나연아. 안녕하세요. 회의하고 계세요, 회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열매니저 나나입니다. 야호. <laughs> 제 이력서가 있거든요. 예쁘게 봐주세요.
아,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떨린다.
어, 이력도 많으시고, 글씨체도 되게 이쁘시고, 네네네.
어, 진짜요?
잘 보이네요, 글씨가.
헉!
네.
엄청 잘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잘 보입니다.
저 어렸을 때 바른 글씨 대회 상 받고 그랬어요.
어, 어, 그 경력은 없는데, 여기 이력서에?
아, 아 그럼 좀 써놓을 걸 그랬어요?
<laughs> 저는 카카오는 평소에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laughs> 저 카카오의 위력을 진즉에 알고 있었거든요. 엄청난 대기업. 오늘 와보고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떤 게 혹시?
아니, 회사에 내부에 이렇게 엘이디도 있어요.
스케일이 진짜 엄청 남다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그 카카오 프렌즈들 친구들도 아주 좋아하거든요.
춘봉이.
혹시 그 중에 캐릭터 어떤 거 좋아하세요?
춘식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너무 귀엽죠, 춘식이.
그래서 네, 춘식이. 어, 춘식이 닮으셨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안 닮았어요.
어, 춘식이 닮으셨어요.
<laughs> 안 닮았어요.
약간 카리스마 있는 귀염상.
음, 아닙니다. 캐리커처를 잘 그리신다라는 내용을 써주셨어요?
아! 네네, 맞아요.
혹시 한번 이 자리에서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실지.
파트장님 제가 한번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거침없이 그리시는.
나쁘지 않은데요? 다 그렸어요.
어, 벌써요?
네.
어, 네.
파트장. 근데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어요?
어, 어, 어.
아, 여기 한 번만 봐주실 수 그, 근데 진짜 다르죠?
네, 이렇게요? 어때요?
멋있으세요?
어, 이 정도면은 여기서 저희가 합격을
헉? 진짜요?
네, 인지하신 것 같습니다.
대기업에서 이렇게 벌써 합격을 <laughs> 시켜주신다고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빨리 끝내야 돼요.
<laughs> 아니 근데 네.
<laughs> 먼저 빨리. 만약에 그 이제 입사를 하시게 되면 포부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아, 파트장님을 뛰어넘는 인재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 답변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미소가 떠나가질 않으세요.
네, 제, 제, 저랑 이렇게 같이 일하면서 저를 뛰어넘을 생각으로 일을 해야지 그냥 시키는 것만 하고 이런 태도는 네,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안 좋아요. 네.
네, 합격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대기업 합격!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저도 합니다. 네. <laughs>
저희가 그 입사를 하게 되면은 웰컴 키트를 네, 전달하게 되는데 한번, 네, 한번 보시면은 네, 감동을 받으실 거예요.
진짜, 어머! 아, 감사합니다. 우와, 컵이다. 우와, 아니, 뭐지? 에? 토끼? 와, 저 토끼잖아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어쨌든 오늘 면접 수고하셨고 축하드리고 이제 같이 이제 서포트를 해줄 거예요.
네.
그 네, 이전 매니저님이.
아,
그래서 같이 앞으로 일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회사에서는 영어 이름을 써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님 없이 그냥 소피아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저도 나나 이렇게 부를게요.
우와. 소피아.
안녕하세요.
Hi. 아, 아니지.
아, 어.
네.
저희가 매년 디자인을 소비자 투표로 통해서 이제 선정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 투표에 붙일 배지 디자인을 나나님께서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헉, 진짜요?
네.
그럼 그게 어떤 배지예요?
사랑의 열매와 춘식이 콜라보 배지를 매년 해오고 있거든요.
저 춘식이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이게 작년에 진행했던 춘식이 배지거든요.
네. 헐.
이거를 올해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너무 귀엽다.
이십일 년부터 한정판으로 제작해서 수익금은 환원하는 상생 캠페인이거든요.
그럼 그거를 또 어디에다가 기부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십일 년에는 쪽방촌 거주 이웃에 기부를 했었고, 이십이 년에는 저소득 조손 가정, 이십삼 년에는 자립준비 청년분들에게 노트북 기부를 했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올해는 영케어러 분들에게 기부를 하게 될 거예요.
영케어러가 무슨 뜻이죠?
실질적으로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는 소년, 소녀 가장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많으시죠.
그럼 나나님 이제 한번 배지 디자인 해봐 주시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디어랑 컨셉.
음, 네.
그러면 이거 그리고 계시겠어요? 저는 커피 좀, 네, 사올게요.
아, 네. 자, 해서 색깔을 한번 바꿔서 끝! 저 완성했잖아요.
완성했어요?
야호, 감사합니다. 이것이에요.
음, 귀여워요. <laughs> 그러면 나나님 그려주신 걸로 저희 회의 자료 완성하면 될 것 같고요.
오, 좋아요.
지금 시간이 점심 먹을 때여가지고 회의는 점심 먹고 할까요? 좋아요.
라면.
여기가 저희 카카오 라면이고 여기 있는 거 자유롭게 끓여 드시면 되고 여기 냉장고에 있는 것도 이렇게 다 꺼내서 드시면 되거든요.
우와. 진짜요?
네, 저희 조금 있다가 마이클이라고 다른 매니저님도 오실 거라서 미리 세 개 이렇게 끓여놓을게요.
네. 음. 아, 마이크.
이거는 라면 식권인데 결제하면은 전부 다 기부가 되는 그런 좋은 취지의 이것도 마이클 카드인데 네, 제가 사겠습니다.
아, 이게 좋겠다. 사라라. 일반 라면이죠.
맞아요.
일반 라면 누르고 시작. 야. 아! 어, 저 저기에 계란 있었었는데.
왜요? 네, 반숙란이거든요.
어.
지금 까가지고 넣으셔도 돼요.
아, 혹시 모르니. 제가 먹는 거, 어머, 아.
이제 오실 때가 됐는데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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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이분이 이제 저희 마이클 매니저님입니다.
아, 마이크.
네.
카드 주세요.
아,
<laughs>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야.
먹겠습니다.
와우. <laughs> 진짜 이 열매니저를 통해서 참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참 좋아하실.
이렇게 카카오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입구부터. 카카오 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판교가 또 아이티의 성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인지.
음, 지금 어디서 그러면 분야가
저는 그 상품 기획을 담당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제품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걸 기획하고 이제 실제로 구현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어떻게 들어오시게 됐어요?
저는 그냥 우연히 공고 보고 그 상품 기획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들어오게 되었어요.
이거 그러면 저처럼 면접 보셨겠네요?
원래 되게 무섭게 하시는데 네, 오늘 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진짜요? 춘식이가 사랑의 열매랑 콜라보 했잖아요.
네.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근데 그 취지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같이 콜라보를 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사랑의 열매가 좀 나눔의 상징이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원래 춘식이로 되게 좋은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 사랑의 열매가 딱 떠올라서 제안을 드리게 됐습니다.
음. 그럼 이번 콜라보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어요?
좋은 의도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좀 구매를 해주시기도 하는데 제품 자체가 좀 춘식이가 엄청 귀여운 모습으로 또 비춰져야지 구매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막 소유욕이
네. 그래서 오늘 디자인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기대가 아주 많이 되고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이렇게 여유롭게 라면 먹고 있는 거예요.
저희 그 회의는 마이클도 함께 해주실 건데요.
아, 네.
회의 자료 발표해 주시면 되고요.
야, <clears throat> 아이고 좀 부끄럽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열매니저 나나입니다.
박수!
춘식이 사랑의 열매 기부 배지는 바로 나눔의 상징인 사랑의 열매와 춘식이를 결합을 해서 이 카카오 서비스를 통해서 나눔을 실천하는 춘식이 사랑의 열매 기부 배지입니다. 뭔지 이해가 쏙쏙 되시죠?
아, 너무 직관적이고 좋네요.
너무 괜찮죠? 이, 이래야 좀 이해가 쏙쏙 보는 분들도 되시니까.
네.
그래서 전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배지들이 만들어져서 판매가 됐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 디자인을 후보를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굉장히 네, 어떤 것 같으세요?
또 어... 춤을 추고 있는 거 아닐까요? 아, 틀렸나요?
네, 이 사랑의 열매를 춘식이가 업고 있는 거예요.
아, 어화둥둥 해주는.
네네, 그래서 여기 둥가둥가라고 써져 있고, 네, 약간 요런 게 이렇게 둥실둥실하는 느낌으로다가 좀 힘이 되어준다 이런 느낌이겠죠?
아, 둥가둥가.
그래서 with you.
이해됐습니다.
네네, 이해가 되시죠?
다음으로 가실까요?
네, 다음은요.
네.
아무래도 아까 그 영케어러가 청소년들을 말하고 있다 보니까 한창 자라나야 될 나이잖아요. 그래서 춘식이가 사랑의 열매에 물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 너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는 이렇게 문구를 통해서 또 힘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good job.
Good job. 자, 다음 라스트는 이거는 이 사랑의 열매를 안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품은 모습이에요.
아,
아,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잘하고 있어 라는 의미에서 수고했어 오늘도 라는 문장과 함께 이렇게 디자인을 후보를 해봤습니다. 네.
아, 박수.
괜찮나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좀 생각해낸 아이디어 외에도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어, 약간 좀 갑작스럽네요.
저도 갑작스럽게 했어요.
네. <laughs> 준비된 게 없습니다. 제가 나, 나중에 서, 서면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네.
아까 파트장님? 다 읽을 거예요. 이따가 만나서 제가 어?
어, 저는 빼고 저도 없긴 한데.
생각해두신 거 있으세요? 아, 괜찮아요. 오늘 잘 알려주셨어가지고.
저는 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의 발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야호!
일단은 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야 되잖아요. 매력이 있는 음. 그런 디자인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시장 조사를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분을 해야 되나? 여기 다 직원분들이셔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조금 응해주실 수 있나요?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카카오 메이커스 소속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오.
저도 카카오 메이커스 디자이너 올리브라고 합니다.
혹시 이 기부 사업 뭔지 아시나요?
어, 사랑의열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후보를 만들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진짜요? 완전 잘 그렸는데요?
진짜요? 그래서 세 개를 만들었는데 혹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신지.
하나, 둘, 셋 하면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진짜 안 짰어요?
진짜요?
네. 너무 귀엽잖아.
왜?
멍청하게 생겼어요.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어, 전 카카오에 입사하고 있는 디키라고 합니다.
디키. 디자인 후보를 오늘 좀 제가 내봤거든요. 직접 그려가지고 문구랑. 혹시 어떠신가요?
중간 걸로 하겠습니다.
어, 바로 선택을 해주시는데요?
네. 이 혹시 동물을 뭐 어떤 기준으로 그리신 건지.
어? 춘식이에요.
아, 그래요?
아, 마상.
네, 나나님 오늘 첫 사무직 어떠셨어요?
어, 제 텐션이 평소에 워낙 높으니까 이렇게 좀 사무직이 어울릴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가장 재밌었던 게
일단 캐리커처, 그림 그리는 거랑 그리고 발표하는 거 오랜만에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늘 어떤 평가 받으셨어요?
오늘은 진짜 백 퍼센트 확신해요. 너무 만족하실 것 같고 후배로 <laughs> 들여오고 싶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지 않을까. <clears throat> 소피아. 죄송해요. 무례했죠?
원래 이제 신입으로 새로 오시면 아이디어를 잘 못 내는 편인데 자신감 있게 이것저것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사실 매년 하는 프로젝트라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하는 건데 또 이제 매년 이제 누구를 도울까, 어떤 스토리를 넣어서 디자인 투표를 올릴까. 그래서 또 이번에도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저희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은 주제.
나나님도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도 뭔가 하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뿌듯했어요.
나는 이제 이렇게
네, 진실의 방으로 제가 들어갈 거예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다 들려요. 아직 얘기하시면 안 돼요.
어, 진짜 들으시네요. 나나님 안 들리시는 것 같아요.
솔직한 평가 한번.
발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 팀 오시면 제 발표 대신 부탁드리고 싶고요. 또 사회생활도 엄청 잘하셔서 어딜 가든 조금 사랑받으실 것 같습니다.
파트장님 캐리커처
네.
아.
네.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팀원.
아, 절대 없어요.
왜요, 왜요, 왜요? 저 빼고 재밌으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제 한번 비고를 한번 읽어보실까요?
네. 어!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자신감 있는 피티 실력이 특히 멋졌습니다. 밝은 에너지로 어딜 가도 사랑받으실 나나 카카오에 와주셔서 고마워요. 하트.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 앞으로도 우아나나, 열매니저 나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저는 가볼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업무가 작성에 얼마나 많으세요?
사실 일 등을 좀 겨루는 것 같아요. 피씨방 제일 좋아했었죠. 거의 공동 일 등? 저도 막 다 같이 회의하고 새로운 아이디어 내고 뭔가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계속 뭔가 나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새로 발견한 재능이 있으세요?
아무래도 캐리커처인 것 같습니다. 그 처음에 임팩트가 엄청 셌던 것 같아요.
업무 한 줄 요약.
업무 한 줄 요약.
아이디어 뱅크! 아이디어 뱅크! 아이디어 뱅크! 춘식이, 오늘 내가 그린 춘식이. 미안해, 제대로 못 그려줘서.
저기 엄청 다양한 춘식이.
우와! 충전 거치대? 이거 뭐야? 아, 여기다가 놓고. 갖고 싶어요.
뭘요?
충전 거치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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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근데 사실 법카로.
아, 환영합니다. <laughs> 너무 귀엽잖아. 진짜요? 저 그럼 조금 담아봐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네. 영수증, 이게 법카여가지고 영수증이 필요해요. 야호! 와, 진짜 이렇게 선물 받아보는 게 얼마만이야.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저 열 매니저에서만 선물 받잖아요. 여기요. 영수증 잘 챙겼어요. 아, 보여드릴게요.
Love, I'm in danger. I want it, want it, 너의 짠 걸 원해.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